이십일 번. 광역도시계획 또는 도시군 기본계획이 수립되어 있는 지역에 대하여 개발계획을 수립하려면 개발계획의 내용이 해당 광역도시계획이나 도시군기본계획에 들어맞도록 하여야 한다. 이십이 번. 지정권자는 환지방식의 도시개발사업에 대한 개발계획을 수립하려면 환지방식이 적용되는 지역의 토지 면적의 삼분의 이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 소유자와 그 지역의 토지 소유자 총수의 이분의 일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 다만 도시개발사업의 시행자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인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다. 이십삼 번. 수용 또는 사용의 대상이 되는 토지 건축물 또는 토지에 정착한 물건과 이에 관한 소유권 외의 권리, 광업권, 어업권, 물의 사용에 관한 권리가 있는 경우에는 그 세부 목록에 해당하는 사항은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한 후에 개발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다. 이십사 번. 삼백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인 도시개발구역에 관한 개발계획을 수립할 때에는 해당 구역 안에서 주거, 생산교육, 유통, 위락 등의 기능이 서로 조화를 이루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이십오 번. 도시개발구역의 전부를 환지 방식으로 시행하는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나 조합을 시행자로 지정한다. 이십육 번. 도시개발구역의 전부를 환지 방식으로 시행하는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나 조합을 시행자로 지정하지만 토지 소유자나 조합이 개발계획의 수립고시일부터 일 년 이내에 시행자 지정을 신청하지 아니한 경우 또는 지정권자가 신청된 내용이 위법하거나 부당하다고 인정한 경우에는 지방자치단체 또는 한국토지주택공사, 지방공사 등을 시행자로 지정할 수 있다. 이십칠 번. 도시개발구역의 국공유지를 제외한 토지면적의 이분의 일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 소유자 및 토지 소유자 총수의 이분의 일 이상이 지방자치단체 등의 시행에 동의한 경우에는 환지 방식이라 하더라도 지방자치단체 또는 한국토지주택공사, 지방공사 등을 시행자로 지정할 수 있다. 이십팔 번. 지정권자는 환지 방식으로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에 시행자로 지정된 자가 도시개발구역의 지정고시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도시개발사업에 관한 실시계획의 인가를 신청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시행자를 변경할 수 있다.
이십구 번. 지정권자는 도시개발사업에 관한 실시계획의 인가를 받은 후 이 년 이내에 사업을 착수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시행자를 변경할 수 있다. 삼십 번. 토지 소유자 또는 이들이 설립한 조합, 민간법인, 토목공사업 또는 토목건축공사업의 면허를 받은 자 등은 지정권자의 승인을 얻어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에 따른 신탁업자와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신탁계약을 체결하여 도시개발사업을 시행할 수 있다.